아, 나부터 할게. 알았어 알았어. I'm that bitch, w l l forever be that bitch, that bitch. 마이크 들고 할 <갈> 거야? Hey, Hey. 야형 이거 같이 사줘야 돼. 아. <laughs> 아니, 카메라 그럼... <laughs> 보고 해야 돼. 아, 아. 아니, 아니 프리스타일, 프리스타일 연습하고 왔네, 너. 그래서 하자고 한 거지. 아니지. 너 프리스타일, 나 이거. 춤 연습하고 왔지. 연습지. <laughs> <언제? 웃음> 최근에 몇번 <방> 갔잖아, 너. <웃음> <웃음> 평소에 하는 느낌이 좀 아닌데, 좀. 그냥 필링 좋았어 합격 어, 괜찮, 합격 합격이었어. 오디션 진짜. 오디션 합격 댄스 <laughs> <laughs> 배틀 할까 1대1 하던가 둘이.